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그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같이요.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도 감사합니다. 생명 얻을 수 없는 자들이었 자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핏값을 통하여서 이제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고, 사망이 없고 아버지 이제 주님께서 주신 거듭남의 생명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 자녀로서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니 너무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자들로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듣기를 원합니다. 영으로 들려지는 귀한 아버지 말씀이 되게 하시고, 앞에 단에 섰지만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아버지 무엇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 크신 은혜로 성령의 아버지 가르쳐 주심으로 이 시간 아버지 이 자리에 섰사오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영으로 전해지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께서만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생명 얻은 것이, 이게 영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몸도 눈에 보이고 마음도 눈에 보여요. 왜냐하면 말하면은 상처를 받고 마음이 상처를 받아서 이것이 몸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하잖아요. 근데 영이라는 것은 새로 거듭났고 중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뭐 거듭났나 보다 그냥 뭐 이렇게 알 수도 있지만, 이것이 성령께서 계시해주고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 거지만, 이것이 내가 아 내가 새 생명을 얻었구나 하면서 이것이 막 성령께서 막 감동을 주고 깨달아질 때 이 생명 얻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도 다 느끼고 계시지요? 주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여러분도 다 느끼고 계시지요? 네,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평생 목숨이 다 할 때까지 그 은혜를 찬양하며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시때때로 막 울컥울컥해요.
오늘 본문은 음 이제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여기 불 좀 잠깐 켜주세요. 예수님의 이제 그 세례를 받으시고 성, 음, 물 세례를 받으시고 개인적인 세례죠. 성육신을 하고 오셔서 이제 개인적인 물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뭐 가나의 혼인잔치와 뭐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이제 소문이 막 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막 소문이 나면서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야, 이, 이 말이 이, 이 말이 이렇게 세상에 권위 있게 이렇게 선포되어지는구나. 야, 여기에 이렇게 깊은 뜻이 있었어? 야, 막 그냥 말씀을 선포하시니까 하늘의 것이 보이고 하늘의 것이 막 보이는 것 같아. 막, 야, 이것이 막 떨어지는 것 같아. 하늘에서 만나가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손을 대시고 이렇게 막 그냥 병자를 치료하시니까 귀신이 쫓아나가면서 막 뒤로 자빠져서 칵 넘어져도 그 사람은 다치지 않고 거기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이런 역사들이 막 소문이 났어요. 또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막 금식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대. 시험을 받으셨대. 그러고 오셨는데 막 권능이 막 나타나고 권위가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 소리만 들으면 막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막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쫓아와서 예수님께 막 그냥 기도를 받으려고 안수를 받으려고 그 앞에서 턱을 개고 그 말씀 듣기를 너무 사모하는 이 사역의 초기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본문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입니다. 자, 베드로, 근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것이 베드로가 우연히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들었고 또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신 것이에요. 그 많은 게네사렛, 게네사렛 땅 가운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꼭 그 배 두 척 있는 곳에 와서 그 중에 시몬의 배를 탁 꼭 집어가지고 거기에 타시고 복음을 전파하셨겠어요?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시몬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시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시몬에게 회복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누구를 통해서 처음에 들었냐면요, 베드로의 친동생이 누구예요? 친동생이 안드레. 안드레가 베드로의 이 시몬의 동생이에요. 근데 이 안드레라는 사람은요, 누구였냐면요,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막 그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거기를 따라다니면서 제자가 되었고, 거기서 세례 요한의 말을 들었고, 세례 요한이 이제 예수님께서 딱 등장을 하시니까 뭐라 그랬어요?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나는 너무 버거워. 저분은 타작마당 가운데서 알곡을 추스려서 창고에 넣으시고 이 그냥 쓸데없는 쭉정이들은 불에 모아서 불에 던져버리실 분이 바로 저분이셔. 저분은 심판주이시면서 왕이시면서 메시아야 하면서 예수님이 메시아라, 오실 그이시라. 나는 그분의 첩경의 길, 굽어진 길을 피는 것만 나는 그 선포하는 것이고 나는 아무 능력도 없고 저분만 높여주면 된다. 저분이 바로 메시아이시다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선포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안드로가 입이 가만히 있겠어요? 시몬에게 달려와서 형, 그분이 아니 그 낮고 낮은 분이 목수의 아들이신데 우리 우리 스승께서 그분이 메시아래. 그분이 오실 그분이시래. 그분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형체를 가지고 그분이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기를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 아들이라 이렇게 들리셨대. 형, 저분이 메시아이신가 봐 하면서 귀가 쫑긋 열리게 그 마음을 열게 했어요. 또 가만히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어때요? 얘기를 하는데 야, 이분이 귀신을 쫓아내셨대. 야, 이분이 가르치시는 권세가 권위가 말도 못해. 그냥 일반 사람들이 선생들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니까 하면서 그 소문이 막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날 본문에 있는 이날은 새벽서부터 밤새도록 배를 끌고 나갔는데 아무리 수고해도 아무리 노력하여도 하루 고기 잡아서 하루 살고 고기 잡아서 하루 살고 저 자식 장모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것이 시몬의 이 어깨에 있었는데 얼마나 아무것도 수확이 없고 밤을 새도 얻지 못했을 때 그 수고와 그 무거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이때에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노력해도 안 되는 이 베드로에게, 이 시몬에게 찾아오십니다. 자, 베드로가 왜 이렇게 우리 인생이 베드로처럼, 우리 이 시몬은요 배 타는 걸로만 이 인생의 수고로움이 있고 자기의 생업에 대해서 수고로움이 있지만 여기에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모양만 다르고 형태만 다르고 내용만 다를 뿐이지 예수님을 영접하기 이전에 모든 수고로움이 너무도 많았던 사람들이 아닙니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수고로움이, 야, 너만 수고롭냐, 인생 다 그래, 인생 다 수고롭게 살다가 막 그냥 생명 기한이 되면 가는 게 인생이야 그러면서 서로 눈먼 장님들끼리 너도 장님이고 나도 장님이야 서로 투닥투닥 하면서 있다가 가는 것이 세상에 있는 인생들이 아닙니까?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영의 눈이 열려서 꼭 무엇을 봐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잖아요. 영의 말씀이잖아요. 이것이 생명이잖아요. 이 생명을 통해서 우리가 이 예수님이 나의 생명 되시고 예수를 통해서 나는 새 생명을 얻었고 구원을 얻은 자다. 이 영의 눈이 열렸으니까 이것을 알지만 세상에 있는 자들은 이것을 알지를 못하고 그냥 버겁게 살다가 수고롭게 살다가 가는 것이 인생들이 아닙니까? 베드로의 고난이 지금 이 땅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의 고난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진정으로 생명을 이 안에 가졌음을 우리가 느끼고 알고 깨닫고 계시를 받기 이전에 우리들의 삶이 아니었습니까? 이 근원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이 근원은요, 창세기에 보시면 여러분들도 너무도 잘 많이 들으셔서 알지만 들으셔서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실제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실제로 깨우쳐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이 성경 말씀이 실제가 되어서 내 삶에 탁 적용되어지고 나한테 빛이 탁 와 닿았을 때, 그때는요 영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그때 그때 영의 눈이 열리면서 아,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구나. 아, 내가 이제 죄인일 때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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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에서 내가 해방을 받았구나. 아, 사망이 내게서 떠나가고 내가 생명을 얻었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에 보면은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어때요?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 어디 있느냐 하면서 아담을 찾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아담을 찾으실 때 죄를 질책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아담을 찾으신 것이 아닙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찾으실 때는요, 심판이 아니고 내가 너에게 은혜를 비춰줄 거를 내가 알려줄 거야. 내가 너에게 구원의 빛을 알려줄 거야. 네가, 네가 죄를 범했지만 네가 살 수 있는 방편을 내가 알려줄 거야 하면서 아담을 찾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선악과를 먹고 이 마음, 이, 이 영 가운데 독이 들어온, 독이 들어와서 사망이 들어오고 죄가 들어온 이 아담은요, 하나님의 심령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내가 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숨었나이다. 자신의 그 가지고 있는 이것을 드러내놓기에 바빴고, 누구의 탓으로? 하와의 탓으로, 또 뱀의 탓으로 돌리기에 급급했고, 이제는 어때요? 하나님의 주신 그 생명의 말씀은 없고 사단의 가지고 있는 그 심령을 표출하기에 바쁜 것이 바로 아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실 때는요, 왜 에덴 동산에 두셨어요? 에덴 동산에 두셨을 때 무엇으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을 지었다는 거는요, 형상, 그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면은요, 디모데후서 이 장 몇 절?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요, 큰 집에는 쓸 그릇이 있는데 귀한 그릇도 있고 천한 그릇도 있다. 근데 그 그릇 가운데 어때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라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자, 보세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다면 이것이 그릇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그릇이 되었다면 무엇이 담겨져야 돼요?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담겨져야 되고 하나님의 본성이 담겨져야 되고 하나님의 심령이 담겨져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야 되고, 이러할 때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두셔서 거기에 거기에 아담과 하와를 두신 목적은 뭐냐면요, 너희가 나를 담어, 너희가 나를 담어. 자, 그릇이 우리 예전에 이제 그 주택에 살았는데요. 주택에 살 때 문 앞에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웠어요. 해피였어, 해피. 이름이. 강아지를 잘 안 키우는데, 근데 그 그릇을 어떤 걸 썼냐면요, 우리들이 큰 그릇, 이렇게 바가지 같은 건데 너무 막 잘 쓰던 그릇인데 쪽이 나갔어. 바가지가 깨지고 쪽이 나갔어요. 그러니까 버리기는 아깝고, 그땐 귀했잖아요. 그릇도. 플라스틱 그릇이면 막 좋다 그러고 아깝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것이 아, 플라스틱이 아니고 왜 이렇게 사기 같은 건데 지금도 그런 그릇이 있기는 한데 법랑, 법랑, 법랑 그릇인데 막 다 까진 거예요. 그러니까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우, 이걸로 어디다 쓸 수가 없으니까 개밥 그릇이나 주자 그러고 <laughs> 개밥 그릇으로 <laughs> 그것을 썼, 썼는데 그 개밥 그릇을 닦아요? 닦지도 않아. 거기다 또 버주고 또 버주고 또 버주고 밥 끓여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기억이 나요. 그래요. 우리의 형상과 모양, 우리의 이 영 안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고 그 하나님의 것이 우리 안에 생명이 채워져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을 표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나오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기 위하여서 에덴 동산에 사람을 두셨고 거기서 하나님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 영 안에 하나님과 그 아담이 하나가 되어서, 사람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을 사람이 대신 다스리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신 것이 바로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두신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어때요? 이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어떻게 했어요? 사단의 그것에 넘어간 것이 아니고 다 넘어갔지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하나님을 거절한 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사탄의 그 교묘한 소리를 선택한 것이 아담과 하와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제 그 하나님의 만드신 목적, 에덴 동산에 두신 목적, 이것이 잃어버려버렸어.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려버렸어요. 아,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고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나에게 기쁨이 있고 나에게 그 사는 목적이 있는데 이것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어때요? 그 영 안에, 육신 안에 영적으로 무엇이 들어왔어요? 이제 사단이 영적으로 이 사람을 잡고 네가 주인 노릇해. 네가 주인이야. 네가 잘해. 너 죄졌잖아. 네가 그냥 네가 선택하고 네가 네 인생을 끌고 가 하면서 무엇을 나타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고 이제는 사단의 모양과 사단의 뜻과 사단의 생각과 사단의 마음을 나타내고 표출하는 것이 바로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참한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육천 년, 구약시대를 육천 년으로 보거든요. 육천 년, 예수님을 영접한 이천이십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 생명을 얻지 못한 자들은 지금도 무엇으로? 무엇으로? 교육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이 가진 지식과 자신의 부여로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해결해 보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도 머리에 든 것이 많다고 자부하면서 내가 지식인이야 자부하지만 정말 생명 있는 것은 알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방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인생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얘기해요. 저는 이렇게 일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얘기해요. 얘기 중에 음 뭐라고 얘기하냐면 <laughs> 여러 가지 그 사람에 맞게 얘기하지만 뭐 자식에 대해서 얘기하면 겉봐 언니 할 수 있는 거 생명 있는 예전에 예수님 영접했다며 영의 음성도 들었다며 그러면 이제 그 다시 회복해야지. 정말 천국과 지옥은 있어. 근데 선택될 수 있는 기간은 지금밖에 없어. 빨리 결정해. 언니 우리 맨날 여기서 보잖아. 어떡하려 그래. 그러면 이게 영의 마음이 닫혀가지고요. 하나님의 음성이 듣기 싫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듣기 싫은 거예요. 이, 이렇게 평상시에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 아니고 안색이 싹 변해요. 안색이 변하고 나한테 등을 획 돌리고 다른 데로 가버려요. 영이 영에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무엇이 그 사람을 붙잡고 그 사람을 표출해내기 때문에 어둠이 그 사람을 붙잡고 있고 영적으로 붙잡고 있고 어둠이 그 사람의 심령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자신이 나오는 것은 어둠을 표출해낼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음성이 듣기가 싫어서 귀를 막아버려. 하나님의 소리는 아우 됐어 됐어 듣기 싫어 듣기 싫어 이러면서 표출을 합니다. 이것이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나온 지식을 가졌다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생명이 그 안에 없는 사람들이 표출해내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표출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타락한 가운데 있는데 이렇게 타락한 가운데 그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 이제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 그릇에 정말 영광스러운 것을 담지 못하고 개밥그릇처럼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하지만 인생이 이렇게 쓸모없이 어둠을 향해서 사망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러한 존재, 목적도 모르고 내가 도대체 내가 왜 사나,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나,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왜? 목적을 알지 못해서, 무엇이 나를 붙잡고 가는지를 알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과 연합되어야만 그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목적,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아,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방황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지금 이, 시, 이 시대에 음, 많은 사람들이 너무도 부유해요. 주위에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 정말 없다 없다 하지만 삼시세끼 못 먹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없어서 못 입는 사람 없잖아요. 이 마지막 시대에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음, 일곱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에, 서, 버, 두, 사, 빌, 라. 제가, 제가 이거 한 이십, 십오 년 전에 <laughs> 외운 겁니다. <laughs> 좀 젊었을 때 머리를 써야 돼요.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이렇게 해서 에, 서, 버, 두, 사, 빌, 라. 응, 이렇게 그 일곱 교회 중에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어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바로 이 마지막 세대에 부유한 이, 이 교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네가 아 나는 나는 부유합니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고 나는 부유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지, 가졌습니다. 하면서 말하는 것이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였어요. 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창조주다. 창조의 근본이다. 그런데 네가 덥지도 않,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며 미지근한 네 신앙에 대해서 질책을 하는데 네가 미지근한 그것 때문에 내가 내 입에서 너를 토해내고 싶다. 내가 토해내고 싶다. 그런데 너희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부요하냐? 그러면 너가 네가 가진 그 영적인 눈을 좀 열어서 봐봐. 네가 부요하다가 하나 너는 곤고한 자요, 가련한 자요, 너는 벌거벗은 자요, 너는 눈먼 자요, 너는 가난한 자다. 영적으로 좀 봐봐라. 네가 가진 것이 무엇이 있냐? 네가 아담이 가지고 있는 그 어둠, 아담이 가지고 있는 영적 눈멈, 아담이 가지고 있는 그 곤고함을 네가 가지고 있지 않냐? 영으로 너와 나가 연합하여서 하나가 되어질 때 그때 네가 부요하고 네가 네가 눈이 열릴 것이고 네가 가련하지 아니하고 네가 진정으로 부요함을 알 텐데 너 눈을 열어서 좀 봐봐. 네가 가진 것이 얼마나 헐벗고 벌거벗고 수치스러운 건지 그것을 봐봐라. 내가 너에게 원하노니 너가 제발 좀 네 안약을 사서 사서 그 영적인 눈이 좀 열려지게 안약을 사서 바르고, 네가 흰 옷을 사서 네 흰 옷으로 그 부요를 누리고 흰 옷을 입고 그렇게 할 때에 네가 제대로 서지 않겠냐. 이 마지막 때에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너가 나와 더불어 먹으려면 네가 이런 것들을 사서 입고 바르고 나로 채워라. 영적인 충만함을 가져라 하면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아버, 우리가 음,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에게요, 네 죄인이잖아, 네가 그런 모습을 가졌잖아 하면서 얘기하면 아까 언니에게 얘기한 것처럼 듣기 싫어해. 그러면서 아우 막 탓을 해요. 우리 딸이 바빠서 교회 못 가요. <laughs> 우리 딸이 우리 딸 뒷바라지를 해줘, 해줘야 돼서 못 가고, 내가 다른 사람들은 내가 술 마시잖아, 죄가 많잖아, 죄인이 어떻게 교회 가, 죄인은 교회 못 가. 그러니까 죄가 깨끗해지면 내가 교회 갈게, 술 끊으면 교회 갈게, 내가 그러면 교회 간다니까, 내가 끊으면 간다고, 내가 깨끗해지면 간다고 하면서 남 탓을 해요. 누가 탓했어요? 아담이 하와 탓했고 하와가 뱀 탓을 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다가 이것이 도가 지나치면은 뭐라고 얘기해요? 뭐라고 해요? 네가 뭔 상관이야. 내 인생이야. 내 맘이야. 내가 내 주인이야. 그런데 네가 왜 죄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 인생에 대해서 타치하고 네가 왜 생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걸 왜 나한테, 나를 왜 죄인이라 그래? 나 죄 없어. 내가 정말 남한테 얼마나 도덕적으로 살고 남한테 해 안 끼치고 살았는데 나에게 그런 얘기를 해. 내가 얼마나 거룩하고 깨끗한데 하면서 양심으로는 그게 아닌 걸 알면서도 어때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된 아담이 그 선악과 먹은 독으로 인해서 양심으로는 내가 아닌 걸 알지만 사람들 앞에 당당함으로 얘기합니다. 절대 회개할 마음이 없어요. 이것이 인생들이에요. 이것이 인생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본문, <laughs> 본문은, 본문은, <laughs> 본문은 베드로, 베드로의 인생이 왜 거기에 만났는데 지금 이 <laughs> 창세기 인생들에 대해서 왜, 아, 지금 시간이 되다 보니까 그러면 다음 주로 넘어가고, 인생들이 도대체 왜, 왜 베드로처럼 그 힘들과 고난과 고통 가운데 우리들도 이전에 가졌던 고난과 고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나, 거기에 딱 하다 보니까 지금 다른 데 꽂혀가지고 다른 목적으로 <laughs> 지금 왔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왜 여기로 왔나, 왜 방황할 수밖에 없나, 이것, 이것으로 왔습니다. 그 베드로의 그, 그 말씀은 다음 주에 나누기로 하고요. 하나님의 지으신 목적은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를 지었기에 우리를 에덴 동산, 즉 이 땅이 세상이고 이 땅이 사단이 장악하는 공중권세를 잡았지만 사단의 머리는 이미 깨져서 권세를 잃었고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자들은 승리하며 이기며 나갈 수 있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가진 우리들은 우리 안에 생명을 넣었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본성을 나타내면서 이것이 나의 혼과 몸을 통하여서 나타내면서 살아가는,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이루어드리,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신앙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는 본론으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다음 주에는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의 영, 영의 그 말씀의 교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는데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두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영광과 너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